안녕하세요 여러분, 짱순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번 유월 올영 세일에 어떤 것들을 샀는지 쇼핑하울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올영 세일에도 제가 뭘 굉장히 많이 샀거든요. 삼월 올영 세일에 육십만 원 쇼핑하울을 올렸는데 이때도 진짜 돈을 많이 썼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무려 칠십칠만 원 쇼핑하울입니다. 진짜 많이 샀죠. 근데 온라인몰에서 시킨 것들은 아직 배송이 안 온 것도 있거든요. 그게 다 오기를 기다렸다가 영상을 찍으면 올영 세일 끝나고 영상이 올라갈 것 같아서 지금 배송 안 온 걸 제외하고도 제품이 굉장히 많거든요. 오늘 제가 이렇게 지금 바닥에 앉아서 영상을 찍는 것도 제품이 너무 많아서 제가 바닥에 싹 깔아놨어요. 짠, 요렇게 깔아놨습니다. 여러분과 같이 뜯어보려고 대부분 아직 안 뜯었는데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일단은 저 지금 조금 배가 고파서 먹을 거부터. 짠! 이거는 구독자 현수님께서 추천해주신 마이노멀 제로 젤리인데 당이 제로인 젤리예요. 현수님께서는 요 맛을 추천해주셨는데 지금 원 플러스 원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워도 한번 같이 시켜봤습니다. 요거는 전에 파우치 털기 찍을 때 먹어봐서 사워 버전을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신 거를 잘 못 먹긴 하거든요. 음, 냄새는 일단 맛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이렇게 곰돌이 모양이고요. 음, 생각보다 막 아이셔만큼 신 건 아니고 약간 입맛 돌 정도로 맛있게 새콤한데요? 맛있어. 요거는 자몽, 레몬, 사과 맛이 이렇게 들어있었는데 얘는 자두랑 파인애플 이렇게 두 가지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집게로 찝어둘게요. 짠! 명인 찹쌀 오징어채 부각 요것도 시켜봤어요. 삼월 올영세일 때 추천해드렸던 것 같은데 제가 이거보다 찹쌀 연근 부각을 더 좋아하긴 해요. 그래서 그거는 되게 대량으로 사서 넣어뒀는데 오랜만에 이것도 먹고 싶어가지고 주문을 했습니다. 진미채 이렇게 찹쌀을 묻혀서 튀긴 건데 바삭하면서 쫄깃하면서 맛있거든요. 아직 안 드셔보셨다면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습니다. 그냥 아예 먹을 거부터 싹 보여드려야겠어요. 더 단백 프로틴 팝칩 요거를 사봤는데 열량은 이백오 칼로리, 건조 닭가슴살 분말이 들어가 있대요. 완전 콘칩 냄새 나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음! 음!
동그란 것도 있어요.
음!
찐 콘칩만큼 막 감칠맛이 엄청 나진 않는데 콘칩의 조금 더 담백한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맛있습니다. 빼바 리얼 초콜릿 프로틴바 다크 화이트 이렇게 하나씩 사봤는데요. 제가 이번에 다이어트, 붓기 관리 이런 제품들을 많이 샀거든요. 최근 일주일 동안 계속 그 책상 앞에만 앉아가지고 계속 뭘 먹으면서 편집을 하다 보니까 배가 나오는 거예요. 아, 좀 관리를 해야겠다 하고 식사 대용으로 간단하게 먹으려고 이것도 사봤어요. 백사십오, 백오십 칼로리. 짠! 이것도 궁금해서 사봤어요. 쌀과자인데 평이 되게 좋더라고요. 기름에 튀기지 않은 부드럽고 촉촉한 쌀과자. 입안에서 사르르 이렇게 써있는데 이거 오늘 드림으로 시켰는데 받고 좀 놀랐어요. 생각보다 크기가 커가지고 이 쌀과자 자체가 되게 크기가 큰 것 같거든요. 저는 어릴 때 먹던 작은 쌀과자 생각했는데 이거 어떻게 뜯지?
아, 여기를 뜨는 건가 봐요. 어, 그리고 이렇게 지퍼백. 어, 괜찮은데? 안에 이렇게 들어있고 하나만 먹어볼게요. 사실 간식 산 거 중에 이게 제일 궁금했어요. 음, 약간 연유 향이 나는데요? 짠, 이렇게 생겼고 일단 냄새부터가 맛이 없을 수가 없는데?
뭐야?
많이 먹어본 맛인데 이거? 음, 후기 보니까 사또밥 맛이라고들 하시네요. 근데 생각보다 엄청 달지는 않아요. 이제 궁금증이 해결되었으니 몇 개 빼고 이제 집에 가져가서 가족들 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현수님께서 소개해주셨던 녹차 꿀차. 이름이 녹꿀이라고 바뀌었더라고요. 요거는 그때 현수님이 주고 가셔서 먹어봤는데 녹차 꿀차라고 해서 막 단맛이 많이 나지는 않고 여러분 그 녹차 맛 아이스티 드셔보셨어요? 딱 그 맛이 납니다. 요 안에 꿀 같은 제형의 액상이 들어가 있는데 요거를 그냥 물에다가 타서 마시면 돼요. 저는 물에만 타 먹어봤는데 이게 탄산수에 넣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탄산수에 넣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라이블링 파인쏙 클렌즈. 뭐 현수님께서 매실 음료랑 맛이 똑같다고 하셔가지고 궁금했는데 이것도 제가 현수님이 주고 가신 거 먹어봤거든요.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게 어쨌든 파인애플 식초다 보니까 탄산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살짝 톡 쏘는 맛이 있는데 오히려 그래서 더 맛있었어요. 약간 매실 에이드 먹는 느낌? 이게 과식 후에 먹어도 좋고 파인애플이 붓기 관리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다른 것보다 저는 이거 맛있어서 주문했어요. 진짜 맛있어요. 메타그린 제품 두 개를 구매했는데 우선 메타그린 부스터샷 요거는 재구매템이에요. 이게 원래는 초록색 병인데 지금 쿠로미 콜라보를 해가지고 병이 되게 귀엽거든요. 짠! 귀엽죠? 그래서 이거는 뭔가 가방에 넣고 다니면 괜히 기분이 좋아. 이게 옷소물처럼 아래는 액상, 위에는 알약으로 되어 있어요. 다이어트 정체기에 먹으면 좋다고 하는데 저는 과식했을 때 죄책감을 덜어주려고 먹고 있거든요. 다른 브랜드 제품도 먹어봤는데 저는 이게 더 맛있더라고요. 약간 레몬? 깔라만시? 그런 맛이 나요. 약간 새콤달콤하고 맛있습니다. 뭐 외식할 때나 이렇게 여행 갈 때 한 병씩 먹으려고 샀어요. 그리고 메타그린 칼로리컷 젤리 이것도 궁금해서 사봤는데 요새 혈당 다이어트가 유행이잖아요. 탄수화물 컷, 식후 혈당 컷 이렇게 돼 있는데 혈당이 오르는 걸 좀 방지해주는 그런 젤리인 것 같아요. 오, 이 안에 무슨 곤약 프로틴볼이 씹힌다고 하더라고요. 좀 과식하는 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분전환 오리지널 요거를 구매했습니다. 기분전환은 제가 예전부터 꾸준히 먹고 있는데 제가 오리지널, 알파, S 다 먹어봤을 때 기능이 조금씩 다르다고는 하지만 붓기가 빠지는 효과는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요거 전에는 S를 먹었었는데 요번에는 제일 저렴한 요 오리지널로 구매를 했습니다. 먹자마자 붓기가 쏙 빠진다 이건 아니고 붓기가 네 시간 만에 빠질 걸 두 시간 만에 빠지게 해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먹을 게 끝인 줄 알았는데 하나 더 있어요. 요거는 센트디 십 일 다이어트. 일주일 동안 책상 앞에서 거의 움직이지도 않고 앉아만 있었더니 배가 나온다고 했잖아요. 제가 삼 년 전인가 광고한 적이 있는 제품인데 요게 또 허리둘레 감소 효과도 있거든요. 그래서 배가 들어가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고 구매를 했습니다. 얘도 뭐 물이나 탄산수에 타서 먹어도 되는데 저는 그냥 먹거든요.
살짝 떫은 사과 맛이에요. 어, 제가 약한 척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laughs> 고무장갑의 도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손 빨개졌어. 음, 혀에 살짝 떫은 맛이 남는데 먹을만 합니다. 자, 이렇게 먹는 건 끝이고요. 아, 이것도 먹는 거라고 할 수 있으려나요? 유시몰 브레스 민트볼. 저는 몰랐는데 덴티스테 민트볼처럼 유시몰에서도 이렇게 민트볼이 나오더라고요. 제가 치약을 유시몰 제품을 쓰거든요. 유시몰 치약이 좀 맵긴 한데 확실히 시원해요. 이렇게 핑크색입니다. 음. 음, 시원한데? 그리고 이 핑크 껍데기는 살짝 단맛이 나요. 오, 괜찮다. 덴티스테 민트볼보다 맛있는 것 같은데요? 방금 요거 센트디 먹고 혀에 약간 떫은 맛이 남아있었는데 그게 지금 싹 사라졌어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유시몰 칫솔을 구매했습니다. 퍼플 화이트닝 칫솔인데 이가 되게 구석구석 잘 닦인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끝에가 보라색이잖아요. 근데 이 보라색 부분으로 칫솔 교체 주기를 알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보라색이 없어지면은 칫솔을 바꿔주면 되는 거야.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케이스도 있어가지고 여행 갈 때 가져가거나 밖에서 사용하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쓰는 칫솔은 이걸로 바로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느낌 입는 오버나이트. 요거도 샀는데 제가 엉덩이가 좀 있는 편인데 보통 입는 생리대가 M, L 사이즈 이렇게 두 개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저는 L 사이즈를 입는데 브랜드에 따라서 L 사이즈도 좀 불편한 경우가 있었거든요. 제가 써본 것 중에서는 이 좋은 느낌 L 사이즈가 제일 편했어요. 엑스라지가 나오는 브랜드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조금 컸고 이 좋은 느낌 L 사이즈가 딱 사이즈가 좋아서 항상 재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에센허브 티트리 오일인데요. 요거는 트러블 난 부위에 이제 스팟 케어 해주는 제품인데 제가 사실 이게 브랜드에서 테스트하라고 보내주셔서 집에 있는데 이제 트러블이 안 올라와서 사용을 못하고 있었어요. 근데 마침 딱 올영 세일 기간에 트러블이 올라온 거예요. 근데 제가 너무 바빠서 집에 며칠 못 갔거든요. 당장 여기 트러블 난데 써야 되는데 이게 집에 있어가지고 오늘 드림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안에 면봉도 들어있고 미니 사이즈 수분크림도 들어있어요. 이 수분크림도 되게 괜찮더라고요. 약간 허브향 나고. 저는 티트리 오일을 처음 써보는데 이게 <laughs> 이게 향이 조금 적응이 안 되긴 하거든요. 발랐을 때 엄청 화한 느낌이 나는데 그래서 처음 쓸 때는 느낌이 살짝 생소했지만 어, 근데 저는 이거 효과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 올라온 트러블들에 꽤 효과를 봤고 좀 더 써보고 진짜 괜찮다 싶으면 다음에 영상에서 다시 소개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뭔지 아세요? 뭔가 오브제스럽고 뭐 틴트인가? 약간 싶은데 이거 mouth 스프레이예요. 원래 덴티스테나 페리오 제품을 사용하는데 이거는 진짜 이 모양 하나 보고 구매를 했습니다. 써보고 싶게 생기지 않았어요?
어, 근데 뭔가 살짝 뚜껑이 조금 헐거운 느낌인 것 같기도 하네요. 오, 오, 오 이거 꽤 강력하다. 음, 뭐 생각보다 되게 강력해요. 입안이 확실하게 시원해지는데요? 아까 이 민트볼을 먹어서 입안이 이미 좀 상쾌한 상태였는데도 이걸 뿌리니까 더 시원해졌어요. 예뻐서 산 거 치고는 기능도 꽤 마음에 듭니다. 이것도 뭔가 아까 이 쿠로미처럼 가방에 넣고 다니면 괜히 기분이 좋아질 것 같은 예쁜 mouth 스프레이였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걸 왜 샀어? 싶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짠! 귀봉! 이거는 이제 반려동물 귀 청소해주는 면봉인데 저는 반려동물을 키우지 않아요. 그러면 이걸 왜 샀냐? 제 귀를 청소하려고 산 거는 아니고요. 제 유튜브 알고리즘에 요새 메이크업 꿀팁 쇼츠가 진짜 많이 뜨거든요. 화장하기 전에 유기자차 선크림을 이렇게 면봉으로 코 옆에다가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면은 코 옆 화장이 절대 안 뜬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영상 올리신 분도 반려동물용 큰 면봉을 쓰셨더라고요. 올리브영에도 있길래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꽤 크죠? 일반 면봉보다 사이즈가 훨씬 크고 길쭉합니다. 그래서 이걸로 이 코 옆에 선크림 이렇게 싹싹싹 발라보려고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메이크업 제품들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베이스부터. 에스쁘아에서 톤업 쿠션을 구매해봤습니다. 이거 원래 오월 올리브데이에 구매하려고 했었는데 제가 올리브데이를 지나쳐버린 거예요. 오히려 잘 된 게 올영세일 때는 이렇게 기획이 생겼더라고요. 이렇게 파우치가 들어있습니다. 꽤 나쁘지 않은데요? 뭔가 꺼내서 보니까 살짝 저렴한 느낌이 나기는 하는데 딱 필요한 거 넣어 다니기에는 사이즈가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스노우 블루랑 뉴트럴 모브 두 가지 색상을 구매했고 일 호 누디 피치라는 컬러도 있는데 피치색 톤업 쿠션은 많이 써봤고 별로 궁금하지 않아서 이렇게 두 개를 구매해봤어요. 일단 스노우 블루 이게 더 궁금했거든요. 오, 이게 디테일이 있네. 스노우 블루는 여기 에스쁘아 글씨가 파란색이고 뉴트럴 모브는 보라색이에요. 그리고 여기 내부 컬러도 다릅니다. 이런 디테일 좋은데요? 이렇게 블루 컬러 쿠션이고요. 제가 톤업 쿠션을 잘 쓰진 않는데 뭔가 이게 딱 확신의 쿨 톤 색조 쓸 때 피부 표현을 뽀얗게 할 때 쓰기 좋을 것 같아서 이거 한번 구매를 해봤고 그다음에 모브. 이게 만약에 이름이 퍼플이었으면 구매를 안 했을 것 같은데 또 이름이 어떻게 모브야. 뉴트럴 모브. 제가 모브 초돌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거는 조금 고민하다가 샀어요. 이렇게 했을 때는 향이 거의 안 나는데 발라보니까 약간 화장품스러운 향이 나는 것 같습니다. 정확한 사용감은 얼굴에 써봐야 할 것 같은데 두 컬러 중에 어떤 게 더 궁금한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다음에 메이크업 영상에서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거 투쿨포스쿨 픽싱 누드픽 쿠션 일 호 포슬린 구매했고요. 레오제이님께서 공동 개발하신 투쿨포스쿨 쿠션이 이번에 리뉴얼이 됐더라고요. 궁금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 쿠션을 썼을 때 사용감이 어땠는지 기억이 잘 안 나긴 하는데 일단 컬러만 좀 보면은 이런 느낌의 컬러 자체는 되게 뽀얗고 예쁩니다.
제가 또 올영 세일이 끝나면 항상 올영 세일 쇼핑템으로 하는 메이크업 영상도 올리잖아요. 그때 제대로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도 있었네. 에스쁘아 듀라이크 젤로 글로라이저. 에스쁘아 예전에도 글로라이저 제품이 있었는데 지금은 단종이 됐어요. 요번에 이렇게 새롭게 나왔길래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게 화잘먹 수분 베이스라고 설명이 되어 있더라고요. 또 이제 여름이니까 매트 쿠션 쓰고 싶은데 또 저 같은 건성 피부는 많이 매트한 제품은 쩍쩍 갈라져서 못 쓰잖아요. 그래서 제품의 도움을 좀 받아볼까 하고 이거를 구매했고요. 이것도 제가 다음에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그리고 정샘물 피팅 미스트 구매해봤는데 깜찍한 사이즈죠? 이게 용량 대비 가격을 생각을 했을 때는 큰 사이즈를 사는 게 더 저렴한 거긴 하지만 이 두 개가 만 원 차이가 나더라고요. 근데 저 이미 돈 많이 써가지고 또 괜히 큰 거 샀다가 안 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걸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요거는 화장하기 전에 뿌려도 되고 이제 화장 후에 픽서처럼 사용을 해도 되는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되게 촉촉해서 이제 화장이 뜨거나 그런 거를 방지해준다고 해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써보고 어떤지 영상에서 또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아이 메이크업 제품들 보여드릴게요. 먼저 섀도우 팔레트. 이것저것 사다 보니 이렇게 네 개 구매했고 다 쿨 톤 제품으로 구매를 했어요. 먼저 무지개 맨션 트위스트 팟 아이 팔레트 일 호 페어리 핑크. 뭐야? 여러분 대박이죠? 이게 섀도우 팔레트입니다. 뭐야? 이거 어떻게 써요? 어, 근데 좀 무겁다. 진짜 초영롱. 응, 미쳤다. 예쁜 만큼 실용성은 살짝 떨어지는 것 같은데 일반 섀도우 팔레트처럼 이렇게 위로 떼깍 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돌려서 여는 거고 색깔도 너무 예쁜데요? 사실 제가 이런 매트 펄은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색상 자체는 되게 예뻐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여기에 글리터가 들어갔으니까 여기에는 이 매트 펄 말고 이거 베이스로 깐 다음에 음영 줄 수 있는 색깔이 들어가 있었다면 더 좋지 않았을까 싶기는 합니다. 미니 립도 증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막 엄청 선호하는 색깔은 아니에요. 살짝 형광기 있는 여쿨 핑크 컬러입니다. 그리고 투에이엔 제품을 두 개 샀거든요. 구독자 현수님께서 다른 호수를 추천해주셨는데 조금 더 제 취향인 걸로 두 개를 구매했어요. 요거는 이 호 페어리. 쿨 톤 컬러긴 한데 살짝 미지근한 느낌이고요. 요거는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요거는 삼 호 미스티. 요거는 조금 더 모브 느낌이 나요. 이것도 잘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팔레트. 이거 진짜 궁금했거든요. 투쿨포스쿨 프로타주 팔레트 이 호 소프티 핑크. 뭔가 프로타주 펜슬을 섀도우 팔레트로 만든 건가? 이거 싶은? 어, 진짜 이 팔레트 자체도 모양이 프로타주 펜슬처럼 생겼어요. 색깔 너무 예쁜데요? 제가 올영 일 위템 진짜 좋을까? 영상에서 이 프로타주 펜슬 애교살 컬러가 완전 쿨한 컬러가 없어서 쿨 톤 컬러도 나왔으면 좋겠다 말을 했었는데 이 컬러가 딱 애교살 핑크 컬러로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느낌.
요거는 제가 올영세일 쇼핑템 메이크업 영상에서 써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마 제가 보여드린 팔레트 중에 요거를 제일 궁금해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아이라이너. 아이라이너는 삐아 제품으로 두 개를 샀습니다. 삐아 라스트 펜 아이라이너 슬림 제품이고요. 요거는 제가 왜 샀냐면 삐아에서 얼마 전에 신상 제품들을 보내주셨는데 라스트 펜 아이라이너 슬림은 요 삼 호만 받았거든요. 요거를 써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지금도 요걸로 아이라인 그린 거거든요. 어떤 느낌이냐면 제가 평소에 되게 좋아하는 마르시크 붓펜 영양 아이라이너 있잖아요. 저는 원래 붓펜 아이라이너를 거의 그거밖에 안 쓰는데 그거랑 사용감이 진짜 비슷해요. 약간 물 탄 거 같이 발려가지고 그냥 쓱쓱 자연스럽게 바를 수 있는 그런 느낌? 살짝 또렷한 느낌을 또 주면서. 근데 컬러가 요거보다 살짝 진해도 될 것 같아서 일 호랑 이 호를 이렇게 사봤습니다. 라이트 블랙 deep taupe. 이게 만 원 초반대인데 두 개가 들어있으니까 가격 완전 괜찮죠? 심지어 단품이랑 원 플러스 원 기획이랑 가격이 똑같더라고요. 이렇게 얇은 브러쉬 타입이고요. 일 호, 이 호를 그려봤는데 확실히 삼 호에 비해서 선명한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어쨌든 애쉬 라이너 컨셉으로 나온 거라 블랙 컬러도 그렇게 진하지 않아요. 평소에 좀 아이라인을 선명하게 그리는 분들은 제가 잘 쓰는 삼 호 헤이즐 브라운 이거는 좀 답답하다고 느끼실 것 같고 일 호 정도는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잘 쓰는 마르시크 아이라이너는 올리브영이 없다 보니까 올리브영 아이라이너 하면 추천하고 싶은 게 별로 없었는데 아마 다음 올영세일 추천템 영상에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다음은 스틱 섀도우 제품입니다. 웨이크메이크 글리츠 롱헤어 스틱 섀도우고요. 이것도 현수님께서 삼 호 키튼 힐 컬러를 추천해주셔가지고 아 사야겠다 하고 있었는데 마침 또 원 플러스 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네 개를 구매했습니다. 저는 일 호, 삼 호, 사 호, 칠 호 이렇게 구매를 했고 지금 칠 호 허밍만 패키지가 달라요. 이거는 제가 매장에 가서 색깔을 다 보기는 했는데 여러분들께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요거는 플라스틱인데 열 때 좀 날카롭거든요? 그러니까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파. 여기다가 한번 발색을 해볼게요. 이게 호수별로 제형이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완전 딱 누가 봐도 나 글리터다 하는 그런 제형도 있는데 저는 엄청 화려한 메이크업은 좋아하지 않아서 그나마 얌전한 컬러들로 구매를 한 거거든요. 좀 쉬머 계열로? 짠! 요런 느낌입니다. 제가 지금 애교살에 펄 제품은 따로 안 발랐는데 제일 데일리하게 쓰기 좋을 것 같은 이 일 호 실루엣을 지금 애교살 한번 발라볼게요. 애교살 확 살아나는데요? 현수님이 이거 지속력도 되게 좋다고 했거든요. 이런 느낌. 생각보다 되게 마음에 드는데 제일 자연스러워 보이는 일 호를 사용했는데도 애교살 존재감이 꽤 확실해서 펄감이 너무 튀는 컬러는 저는 못 쓸 것 같은데요? 오, 이 색깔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블러셔랑 하이라이터도 구매를 했는데 하이라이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클리오 글래스 앤 하이라이터 일 호 달빛 물방울이라는 컬러인데 와, 요거는 온라인몰에서도 예약 배송인가? 그랬고 오늘드림도 품절이고 픽업을 하려고 보니까 진짜 재고가 있는 매장이 거의 없는데 그나마 재고 있는 매장 딱 한 개 찾아가지고 픽업 신청을 하고 택시를 타고 찾으러 간 그런 제품이에요. 클리오에서 새로 나온 하이라이터인데 요 일 호가 쿨 톤 컬러고 이 호가 웜 톤 컬러거든요. 이렇게 봤을 때 여기 펄이 막 콕콕콕 눈에 띄는 느낌이 있어서 어? 이런 하이라이터였나 싶었는데 이 케이스 자체에 펄감이 있네요. 이 콕콕콕 거리는 게 케이스에 있는 펄이었어요. 그래서 이 제품 자체만 봤을 때는 막 펄이 엄청 콕콕콕 눈에 보이게 박혀있는 느낌까지는 아니고요. 이런 하이라이터고 오! 광 예쁘죠? 얘는 살짝 손가락으로 발라볼게요. 이런 느낌. 딱 요즘 속광 느낌으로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건조한 파우더 제형이 아니라 되게 좀 촉촉한 습식? 습식? 에? 습식 제형인 것 같습니다. 문지르면 촉촉함이 느껴져요. 존재감 뿜뿜하는 막 화려한 하이라이터가 아니라 이렇게 은은한 광을 연출해주는 제품이라서 이것도 잘 쓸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들어요. 택시 타고 찾아온 보람이 있습니다. 블러셔는 세 개를 구매를 했어요. 먼저 이거는 투에이엔 듀얼 치크 육 호 핑크 페탈 컬러고 현수님께서 다른 컬러를 추천해주셨는데 그 컬러는 살짝 웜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조금 더 쿨한 컬러를 구매를 했어요. 짠! 이런 컬러입니다. 오, 이거 생각보다 많이 라이트하구나. 제가 바를 수 있을까요? 생각보다 흰기가 많이 돌아요. 투에이엔이 오프라인에 입점이 안 되어 있다 보니까 이게 좀 안 좋다. <laughs> 보고 살 수가 없어. 근데 현수님이 브러쉬 기획에 있는 브러쉬도 엄청 좋다고 하셨거든요. 이 브러쉬로 지금 바로 살짝만 발라볼게요. 지금 블러셔를 하긴 했는데 막상 또 얼굴에 바르니까 흰기가 엄청 강하진 않고 색상이 올라오네요. 어, 근데 이거 하이라이터 진짜 예쁘다. 베이스 메이크업만 한 상태에서 따로 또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요 홀리카홀리카 마이 페이브 인퓨징 블러쉬에서 신규 컬러가 나왔길래 사봤어요. 팔 호, 구 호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저는 여기 안에 있는 브러쉬도 잘 쓰는 편이거든요. 브러쉬가 들어있으니까 뭐 가방에 챙기거나 여행 갈 때 가져가기도 좋아요. 자, 이제는 립 제품인데요. 먼저 립 펜슬을 샀습니다. 클리오 벨벳 립 펜슬 오 호 소프트베리. 클리오 립 펜슬이 기존에는 엄청 쿨한 컬러가 없었거든요. 현수님께서 소개해주셨던 색상이 그나마 쿨 톤이 쓰기 좋은 컬러였는데 그것도 엄청 쿨한 컬러는 아니었어요. 근데 이번에 딱 누가 봐도 쿨 톤인 컬러가 나왔길래 구매를 해봤습니다. 깎아 쓰는 펜슬 타입이라서 샤프너, 연필 깎기가 들어있는 기획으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것만 보면은 뭔가 되게 형광기 돌 것 같잖아요. 발라보면은 생각보다 컬러가 차분하더라고요. 너무 흰기가 돌면 어떡하지 했는데 흰기가 아예 안 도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생각보다 컬러가 괜찮아요. 클리오 크리스탈 글램 틴트 십육 호 럭셔리 모브 루비. 이렇게 이름에 대놓고 모브가 들어간다? 사야 되거든요. <laughs> 너무 예쁘다. 뭔가 상세 페이지 입술 발색컷은 더 딥한 컬러로 보였는데 딱 예쁜 데일리한 모브 컬러예요. 헉, 예쁜데? 뭔가 모브 바르면 너무 칙칙하게 느껴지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화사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은 모브 컬러입니다. 헉, 진짜 예쁘다. 미니 글로스도 들어있습니다. 같이 발라봐도 예쁠 것 같아요. 이 남은 네 개 중에 세 개는 <laughs> 우리 구독자 현수님 파우치 털기에서 등장했던 제품이고 아 이거는 제가 립인 줄 알고 따로 소개를 안 해드렸는데 블러셔네요. 디어달리아 페탈 드롭 리퀴드 블러쉬 베어리라는 컬러고 제가 살짝 그 핑크 베이지 톤? 좀 베이지기 있는 블러셔도 좋아하거든요. 근데 딱 그런 느낌의 블러셔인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고요. 이거는 좀 웜 쿨 안 가리고 다 쓸 수 있을 만한 컬러인 것 같아요. 굳이 따지자면은 좀 봄웜 분들께 더 잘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 음 이런 느낌. 근데 이런 자연스러운 블러셔 컬러도 좋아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러면 결국 이 남은 립 세 개가 모두 우리 구독자 현수님 추천템인 건데 릴리바이레드 스윗 라이어 밀키 틴트 생체리 토핑인 척. 이거는 격풀 브라이트한테 진짜 잘 어울릴 만한 그런 컬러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 제가 격쿨 브라이트거든요. <laughs> 격쿨 브라이트 진단을 받았는데 근데 또 제 취향은 그렇지 않다 보니까 사실 이런 쨍한 컬러 잘 안 쓰긴 하거든요. 이런 느낌. 근데 또 현수님이 추천하시니까 또 오랜만에 이런 쨍한 립 발라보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고요. 이거 제가 다른 색상으로 몇 개 가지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향만 좀 별로고 뭐 제형이나 지속력 이런 거 다 괜찮았거든요. 우리 구독자 현수님 추천이니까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플레르로 파우치 털기 촬영할 때는 피오니로 사겠다고 했었는데 피오니로가 저희 지역 오늘드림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막 후기를 좀 이렇게 읽어봤는데 아무래도 피오니로보다 이 플레르로가 더 예쁜 것 같아서 현수님도 이 컬러를 더 좋아하신다고 했고 이게 웜 컬러라고 하는데 후기를 보면은 쿨 컬러가 더 맞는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살짝 약간 뮤트한 핑크 컬러라고 해가지고 이걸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런 느낌이고요. 쿨한 컬러에 비하면은 웜한 느낌이 들기는 하지만 그때 현수님께서 이게 입술에 바르면은 그렇게 웜한 느낌이 아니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얼른 입술에 발라보고 싶어요. 바닐라코 시어 벨벳 베일 틴트 피오리 컬러고요. 얘도 살짝 웜한 느낌이 있기는 한데 되게 예쁜 핑크 컬러라 주문을 해봤습니다. 이런 느낌? 제가 또 너무 쿨한 핑크 컬러보다는 오히려 이런 살짝 미지근한 톤을 좋아해서 잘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립까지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색조 제품을 더 샀는데 아직 안 온 게 있어요. 현수님께서 추천해주셨던 팁시 주시 립 플럼퍼 요거 주문했고 얘는 오늘드림 재고가 없길래 그냥 온라인몰에서 주문을 했거든요. 컬러가 많아서 좀 고민을 하다가 현수님께서 추천해주신 바이빙 컬러로 주문을 했습니다. 그때 팔에 발색을 해봤을 때 광택도 되게 예쁘게 났고 무엇보다 지속력이 진짜 좋다고 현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얼른 입술에 발라보고 싶어요. 그리고 그때 이 팁시 제품 소개해주시면서 립 라이너도 플럼핑 기능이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그때 그거 듣고 립 라이너가 plumper라고요? <laughs> 그랬잖아요. 근데 또 막상 보니까 궁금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하이라이터 컬러도 있는데 이거를 애교살에도 활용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삼 호 누드핑크, 사 호 리포리아 이렇게 두 컬러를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홀리카홀리카에서도 피 푸딩팝 같은 팟타입 매트립이 나왔더라고요. 컬러가 일곱 개인데 저는 삼 호 뮤브 컬러를 구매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요거 라운드 어라운드 슬립 베러 필로우 미스트 요것도 구매를 했는데요. 이거는 그 인형이랑 같이 주는 게 너무 귀여워서 구매를 한 건데 향만 맡아보려고 매장에 가서 보니까 필로우 미스트 다른 향은 있었는데 요 캐모마일 슬립 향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아직 향을 못 맡아봤어요. 근데 이 인형이 키링이 아니고 숙면 인형이라고 해가지고 이 인형에다가 얘를 뿌린 다음에 머리맡에 놓고 자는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너무 귀엽잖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이제 같이 뜯어보면서 향도 맡아보고 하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네, 이것도 아직 출발도 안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셨을 때 뭐 많이 사긴 한 것 같은데 이게 칠십칠만 원이라고? 싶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칠십칠만 원이 된 결정적인 원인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요거 짠! 뷰앤디 엔모드 제품인데요. 요거는 제가 올리브영 신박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제품인데 제가 원래 쓰던 제품이 두 동강이 났어요. <laughs> 이게 원래 두 달 썼을 때 효과가 있는 거라고 했는데 한 달도 못 쓰고 그게 뽀개진 거예요. <laughs> 근데 저 나름 되게 잘 쓰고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쉬운 마음에 이렇게 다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이걸 끼워서 머리에 끼워가지고 이렇게 작동시켜서 이중턱을 부셔주는 그런 home care device인데 제가 쓰던 게 이 부분이 딱 두 동강이 났어요. <laughs> 그래서 어쩌다 보니 재구매까지 하게 되었다. 이번에는 진짜 두 달 채워서 사용해보고 효과를 말씀드릴 수 있었으면 <laughs> 좋겠네요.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 제품도 아직 배송이 안 왔는데요. 이거는 배송 출발했다고 카톡이 오긴 했거든요. 바로 플리오 목 어깨 마사지기입니다. 저는 평소에 거의 책상에 컴퓨터 앞에 앉아있다 보니까 이 목, 어깨 여기가 거의 삼백육십오 일 내내 뭉쳐있어요. 제가 이 플리오 종아리 마사지기 진짜 좋아하는 거 아시죠? 근데 목 어깨 마사지기가 나왔더라고요. 제가 어깨 마사지기를 이렇게 걸치는 건 똑같은데 안에 볼 같은 게 막 굴러다니면서 마사지 해주는 거 있죠? 그런 거는 써봤어요. 근데 얘는 진짜 사람이 주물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지금도 어깨가 <laughs> 좀 아픈데 얼른 와가지고 이걸로 마사지 하고 싶어요. 이렇게까지 저의 이번 올영세일 쇼핑템들을 보여드렸는데요. 저 지금 두 시간 반 동안 촬영했거든요. 영상 길이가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어요. 올영세일 막바지까지 열심히 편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너무 많이 산 것 같긴 한데 여러분도 좀 보시면서 대리 만족이 되었다면 좋겠고요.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 중에 특히 궁금한 제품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댓글 참고해서 올영세일 쇼핑템으로 하는 메이크업 영상에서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